안녕하세요. 밀레시스텍 국내 영업부의 정홍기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게 된 듀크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방화문에는 현관정이 분리된 상태로 현재 상태부터 설치 방법에 대해 순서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rtise lock 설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mortise lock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면, 본 mortise lock은 latch 볼트의 방향전환이 간편한 양방향성 mortise lock으로 설치 시 밀레 로고가 위쪽으로 향하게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치하실 때는 분리된 현관정 위치에 이와 같이 mortise lock을 삽입하신 후 mortise lock 케이블이 실내측으로 나오도록 하고 밀레 로고가 위쪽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하신 후 나사를 이용하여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Mortise lock 조립 후 핸들 샤프트를 설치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핸들 샤프트는 긴 쪽과 짧은 쪽이 있는데 긴 쪽이 실외측 방향으로 향하도록 삽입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들 샤프트를 삽입 후 실외 측에서 핸들 샤프트 stop ring을 이용하여 핸들 샤프트 홈에 끼워 주십시오. 제품 설치를 위한 타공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설치 지본 사용 방법은 설치 지본에 있는 핸들 샤프트 사각구멍에 핸들 샤프트를 끼워 넣은 후 문의 방향에 맞춰 설치 지본의 접는 선을 90도로 접어 실내 측 문에 밀착시킵니다. 이때 문 측면의 라인과 설치 지본의 접는 선 라인이 일치하도록 주의하시고 설치 지본에 표시된 타공 위치에 볼펜이나 사인펜을 이용하여 표시한 후 32파이 홀 커터로 타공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측과 마찬가지로 실외 측 문 타공 방법은 동일합니다. 설치 지본의 핸들 샤프트 사각구멍에 실외 측 핸들 샤프트를 끼워 넣고 설치 지본의 눈금선을 이용하여 문 측면 라인과 지본의 위아래 눈금선을 정확히 일치시킨 후 타공할 위치에 32파이 홀커터로 타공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외 측 본체 설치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손잡이 방향 설정은 최초 제품 출하 시 이와 같이 일자 형태로 출고되는데, 실외 측 본체의 손잡이를 문의 방향에 맞게 아래로 내리면 딸깍 소리와 함께 고정됩니다.
이때 손잡이 방향을 변경하고자 할 경우에는 실외 측 본체 뒷면 하단에 있는 방향 변경 레버를 아래로 밀면 손잡이가 최초 위치로 돌아오고 다시 원하는 방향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외 측 본체를 설치하실 때는 mortise lock의 샤프트와 본체 샤프트 홀에 맞춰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실외 측 본체 케이블은 타공된 구멍을 통하여 실내 측으로 통과시키며 실외 측 본체 측면과 문 측면이 평행하도록 설치합니다. 실외 측 본체를 고정하기 위해 실외 측 본체 고정용 브라켓을 설치합니다. 설치하실 때는 고정용 브라켓의 상단과 하단 부분의 홀에 케이블을 통과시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실외 측 본체가 밀려나거나 기울어지지 않도록 한 손으로 잡고 긴 나사를 이용하여 고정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전동 드라이버의 힘이 너무 강할 경우 문과 브라켓이 변형될 수 있으니 전동 드라이버의 힘을 2 내지 3으로 조절하여 체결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측 본체 설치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외 측 본체 손잡이 변경 방법과 동일하게 손잡이 방향을 설정하시고 손잡이 방향 설정이 끝난 후 실외 측 본체 케이블과 mortise lock 케이블을 실내 측 본체 메인 PCB 커넥터 단자에 모양에 맞게 정확히 끼우시고 케이블이 빠지지 않도록 최대한 밀착하여 연결합니다. 실내 측 본체 설치 전 케이블선은 나사 체결 시 눌리지 않도록 정리하신 후 실내 측 본체를 설치합니다. 이때 수동 잠금 버튼, ten키 버튼, RC 버튼을 눌러보아 동작 여부를 확인하시고 나사를 체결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사 체결 전 문 측면과 실내 측 본체가 평행하도록 하여 주시고 나사 체결은 전동 드라이버의 힘이 너무 세지 않게 하시고 나사의 종류를 구분하여 긴 나사를 위쪽, 짧은 나사를 아래쪽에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실내 측 본체 상단 오른쪽 나사 체결 시는 배터리 스프링이 있기 때문에 스프링과 나사의 머리 부분이 닿지 않도록 이와 같이 배터리 스프링을 위로 올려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사 체결 후 나사의 힘에 의해 문 또는 실내 측 본체가 변형이 없는지 확인하신 후 건전지를 삽입합니다. 건전지는 극성에 맞게 삽입하시고 삽입 후 건전지 커버를 위에서 아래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Latch 볼트 방향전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atch 볼트 하단에 있는 구멍에 이와 같은 드릴 팁을 이용하여 누르시면 latch 볼트가 밖으로 튀어나와 문의 방향에 따른 latch 볼트 방향 전환을 할 수 있으며, latch 볼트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latch 볼트 방향 전환이 완료되겠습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설치 완료 후 제품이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제품 동작을 확인합니다. 현재 상태는 설치 시 오류가 검증되지 않은 상황으로 이를 대비해 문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제품 동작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동작 확인 전 mortise lock의 주요 명칭과 동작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ortise를 보시면 세 개의 뭉치가 보이는데 맨 위쪽이 latch 볼트, 가운데 부분이 트리거, 아래쪽이 deadbolt입니다. Mortise lock 동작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내 측 손잡이를 아래로 내리면 deadbolt가 들어가게 되어 문이 열리게 되며, 가상으로 문이 닫히도록 동작하려면 latch 볼트와 트리거를 동시에 눌렀다 놓으면 deadbolt가 밖으로 나오게 되어 문이 잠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사항은 본 mortise lock은 클러치 방식 mortise로 모터 방식 mortise lock과는 달리 latch 볼트와 연동되어 deadbolt가 동작하는 방식으로 문이 닫힐 때는 latch 볼트가 들어갔다 나오면서 deadbolt를 구동합니다. 비밀번호 및 디지털 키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밀번호 등록 방법은 본체 뒷면의 건전지 커버를 열고 10키 버튼을 누른 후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4자리에서 12자리 이내로 입력하신 후 별표를 눌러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지털 키 등록 방법은 본체 뒷면의 RC 버튼을 누르고 디지털 키 접촉부에 디지털 키를 순서대로 접촉하신 후 별표를 눌러 등록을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